안녕하세요. 오늘은 방콕에서 부산으로 돌아가는 에어부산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방콕 수완나품 국제공항이고요. 에어부산 체크인 카운터로 가기 위해서 공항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수완나품 공항이 수요가 많은 공항이라서 공항이 상당히 커요. 또 한국인 관광객들이 그리 길지 않은 비행으로 굉장히 많이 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한국인 관광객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국내 엘씨씨들이 대거 취항을 하고 있어요. 네, 오늘 탑승 수속을 하러 왔는데 또 지연을 먹었네요. 오십오 분 정도 지연이 되었습니다. 칠이육 편 부산까지 가는 에어부산. 원래 이십이 시 오십오 분 출발인데 이십삼 시 오십 분으로 오십오 분 정도 지연이 됐어요. 연결편 지연이라고 하는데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네요. 근데 또 이 지연이 나중에 착륙 시간도 delay가 되어서 비행기 안에서 일출 시간 거의 비슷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대가 돼가지고 착륙할 때 굉장히 하늘이 예쁜 그런 장점을 또 얻을 수도 있었습니다. 물론 지연이 좋은 건 아니에요. 역시나 수완나품 공항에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시면 출국 심사를 할 수 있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출국 심사를 하기 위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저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또 아래쪽으로는 대한항공 카운터가 보이고 있어요. 대한항공은 인천에서만 하루에 네 편, 부산에서도 하루에 한 편, 총 방콕에만 다섯 편을 때려넣고 있어서 엄청난 공급량을 자랑하고 있어요. 이렇게 출국 심사를 끝내고 들어오면 오늘의 게이트인 지 원 게이트 간판을 보실 수 있고요. 지 원 게이트를 따라서 게이트를 향해 걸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수완나품 공항은 걸어가다 보면 이렇게 회색깔 한 일 미터 칠십 정도 돼 보이는 판이 서 있는데 이게 뭔지 궁금해서 보니까 찬바람에 나오는 에어컨이더라고요. 이게 공항 곳곳에 되게 많았어요. 그래도 또 공항에 도착했으니까 뭘 먹긴 먹어야겠죠. 버거킹을 먹었는데 가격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이게 한국 돈으로 계산해보니까 거의 사만 오천 원이더라고요. 되게 비쌌습니다. 네, 걸어서 다시 게이트 쪽으로 넘어오니까 서울로 가는 에어부산 항공기가 출발을 준비하고 있고요. 이 비행기는 에어부산에서 가장 새 비행기인 팔오이오 항공기였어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시간을 좀 보내다 보니까 호텔리마 팔오공사 오늘 탑승할 항공기가 들어오고 있고요. 이때 시간이 현지 시간으로 오후 열한 시를 조금 넘겨서 변경된 탑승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을 때였어요. 뒤로는 또 타이항공 항공기 한 대가 이륙을 하고 있네요. 많은 분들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 늦은 비행기에 몸을 싣기 위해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아직까지 게이트가 오픈되지 않아서 승객분들이 앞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시는 모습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조금 있다가 내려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밑에 기다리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내려가면은 기다릴 자리도 없을 것 같아서 조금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다시 보딩 사인이 나왔고 저는 이제 내려갈 겁니다. 비엑스 칠이육.
이렇게 은색으로 된 길을 따라서 아래층으로 내려가면 입구에서 티켓을 한번 확인하고 탑승 직전에 게이트 앞에서 한 번 더 티켓을 확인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따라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이렇게 여기서 게이트 앞에서 티켓을 한 번 더 확인하고 이제 탑승을 해볼게요. 오늘 탑승할 항공기는 에어부산의 에이 삼이일 네오 호텔리마 팔오공사 항공기이고요. 기령은 이 년 된 항공기예요. 좌석은 이코노미로만 이백삼십이 석이 틀어박혀져 있고요. 그렇게 막 좁은 간격은 아니더라고요. 또 옆에 게이트에는 캐세이 퍼시픽 에이 삼삼공이 출발을 준비하고 있네요. 네, 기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좌석은 이십팔 열의 F 좌석이고요. 날개 뒤쪽에 있는 좌석이에요. 이 편도 거의 만석이네요. 네, 자리에 앉았고요. 좌석 간격은 생각보다 양호합니다. 이백삼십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치와는 다르게 좀 양호하고요. 방콕에 올 때 탔던 에이 삼십일 엘알과도 그렇게 크게 차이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제 비행기를 탔으니까 세이프티 카드 인증을 해주고요. 네, 어느 순간에 탑승을 다 하고 비행기 조명도 어둡게 조절하고 이륙할 준비를 거의 다 끝낸 상태입니다. 하지만 비행기가 아직까지 출발을 못하고 있어요. 아마 방콕 공항이 혼잡해서 그런 걸로 보이는데요. 계속해서 출발이 조금 지연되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안 그래도 출발이 오십오 분 정도 지연이 됐는데 지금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지연이 되고 있어서 기분이 상당히 언짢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원래 열한 시 오십오 분에 출발하겠다 했는데 열두 시 십오 분인 지금도 아직 푸시백을 진행하지 못하고 있어요. 저번에 제주도 갈 때도 에어부산이 한번 두 시간 넘게 지연된 적이 있었는데 좀 그렇네요. 애꿎은 샤크렛도 한번 찍어봐주고 도색은 참 예쁘네요. 날개 쪽으로 내려오다 보면 호텔리마 팔오공사 예전에 한번 탔었던 비행기, 이십이 년도에 제주도 갈 때 한번 탔던 비행기예요. 이렇게 탑승기도 한번 만들었었고요. 그 당시에는 부산 엑스포 유치 활동을 하고 있어서 특별 도장을 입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기령이 팔 개월밖에 되지 않은 완전 새 비행기였고요. 제가 에어부산의 에이 삼이일 네오를 타려고 그렇게 노력했었는데 처음으로 탑승한 에어버스 삼이일 네오가 이 기체여서 이 기체에 대한 애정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항공기예요. 현지 시간으로 열두 시 한 이십오 분 정도에 푸시백을 시작했는데 푸시백하고 엔진 스타트하는 영상이 날아가 버려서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오 분짜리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네, 이제 비행기는 활주로로 이동을 해서 활주로에 line up을 하고 있고요. 오늘 사용 활주로는 십구 번 오른쪽 활주로예요. 이륙할 때는 잠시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이륙하는 사운드 감상하시죠.
네, 비행기는 안전하게 이륙을 해서 이제 순항고도까지 상승을 할 거예요. 제가 오늘 썸네일이랑 제목을 어쩌면 마지막 에어부산 탑승기일지도 모른다 이렇게 제목을 정한 이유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합병이 되면서 그 산하 엘씨씨인 진에어, 에어부산, 에어서울도 합병을 하게 될 확률이 매우 높은데요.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는 부산시가 지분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 지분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아마 에어부산도 진에어로 흡수 통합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사랑하고 애용하고 좋아하는 항공사인데 이렇게 사라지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뭐 법칙이 어쩔 수가 없죠. 대한항공이 인수를 하는 거니까. 이 상황에서는 이제 에어부산도 보내줄 때가 점점 다가오는 것 같고, 이제 제가 시간상 비행기를 탈 확률이 내년에는 그리고 올해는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것 같아서 에어부산을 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번 방콕 부산이 에어부산 마지막 탑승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팔오공사 항공기로 에어부산의 마지막을 저와 함께 장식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또 부산 지역에서는 우리 지역 분들께서, 부산, 울산, 경남 지역 분들께서 에어부산이 부산 지역에 남을 수 있게, 또 가덕도 신공항에서 허브 항공사 역할을 할 수 있게 뭐 소액 주주운동도 하고 계신 걸로 알고는 있는데, 저도 마음 같아서는 참여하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조금 어려워서 저는 참여는 못하고 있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구글이나 네이버에 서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그것도 제가 보기에는 현실적으로는 가능성이 매우 낮지 않나 싶어요. 원래 사실은 부산시가 에어부산이 처음 출자, 그러니까 처음 생겨날 때 지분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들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지분이 다 팔려가지고 부산 지역에 지분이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대한항공 품에 에어부산이 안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진에어 품에 안기는 거겠네요.
또 상승하던 중간에 항공기의 출력이 잠깐 줄어들면서 고도가 팔천 피트 정도에서 고정이 되었는데요. 아마 방콕 수완나품 공항으로 들어가는 항공기가 있어서 잠깐 고도를 고정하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위로 비행기 한 대가 쑥 지나가더라고요. 아마 그 비행기가 하강하고 있어서 저희 항공기도 팔천 피트에서 잠시 상승을 멈춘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안 되어서 비행기는 삼만 삼천 피트까지 상승을 했고 저는 그 이후로 기억이 없습니다. 잠이 들어서. 그 후로 한 두 시간 정도 지났을 때 제가 잠깐 잠을 깼는데 비행기는 홍콩 남쪽을 지나가고 있었고 대만을 향해서 비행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었어요. 이때 비행기가 거의 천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속도로 비행을 하고 있었고요. 저는 어두운 환경에 힘입어 다시 한번 잠이 들게 되었습니다. 다시 깨어났을 때는 비행기는 구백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순항 중이었고 대만을 조금 지나서 북쪽으로 지나서 대만 북쪽을 비행하고 있었고 이때 보니까 바다에 어선 같은 게 엄청나게 많이 떠 있더라고요. 되게 눈으로 보는 거는 되게 예뻤는데 카메라에는 잘 안 담기는 것 같아요. 저 뒤쪽으로 또 깜빡깜빡거리는 거 한국으로 들어가는 비행기도 한 대 보이고요. 저 비행기도 밤새 날아서 동남아에서 오는 것 같아요. 부산까지는 약 한 시간 조금 넘게 남았어서 아직까지 기내는 어두운 환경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부산 김해국제공항에 접근하고 있으며 삼십 분 후인 현재 시각 오전 일곱 시 십 분에 착륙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약 사십 분 정도 남았을 때 승객들을 조금씩 기상시키고 삼십 분 정도 남았을 때 기장님께서 안내방송을 하시고 착륙 준비를 본격적으로 하는 것 같았어요.
현재 부산 지역에 계시는 여러분께서는 편안한 저희 에어부산을 이용해 주셔서.
지연 출발 덕분에 창밖으로는 조금씩 해가 뜨는 게 보이고 있고요.
손님 여러분, 잠시 후에는 매트 경고드립니다.
제가 출발편에 깜빡했던 게 있는데 에어부산의 삼일 네오 시리즈들은 밑에 저렇게 파란색 불빛이 보이시죠?
주의하시는 승무원들의 주십시오.
충전기를 꼽아서 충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서류 점검을 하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게 또 이백이십 볼트는 안 되고 백십 볼트는 되더라고요. 근데 또 그냥 케이블 타입은 꼽을 수 있으니까 케이블 타입 충전기 꼽아서 충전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Dear passengers, our in-flight Please the items
아까 탑승하고는 피곤해서 못 갔다 왔는데 이제 잠이 좀 깼으니까 만 피트 아래로 내려가기 전에 꼭 다녀와야 할 곳이 있죠?
Please when ready.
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 왔고요. 올 때 탔던 삼이일 엘알 항공기와 다를 게 없습니다. 그냥 똑같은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은 이 비행기가 조금 더 새 거라서 그런가 조금 더, 아주 조금 더 깔끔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정신없게 찍은 거야?
손님 여러분, 김해국제공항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제 사실상 마지막 에어부산 탑승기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제단 주십시오. 창문 사이는 열어주시고 꺼내실 옆에 위치된 선반 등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김해국제공항에 접근을 해서 곧 착륙할 것 같아요. 하늘 풍경이 참 예뻐요.
참고로 이곳은 군사구역으로 선임 사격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근데 뒤에 또 더 예쁜 게 하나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 부분이에요. 해가 조금 더 많이 떠서 이 부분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아침 비행은 좀 힘들어서 좀 피하고 싶네요.
네, 여기 하단이 아래쪽으로 보이는 거 보니까 김해공항에 거의 다 내려왔고요. 플랩도 최대로 전개했고 랜딩 기어도 이미 내려온 지 오래입니다. 이제 김해국제공항의 착륙 직전이네요. 약 천 피트까지 내려온 것 같아요. 어차피 김해공항이 군사공항이라서 착륙 영상을 찍을 수가 없으니까 착륙 직전까지의 과정을 담은 영상은 제가 업로드를 해두었으니 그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하기하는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김해공항에 도착을 해서 이제 하기를 하고 있고요. 오늘 리모트 주기장에 주기를 했는데 김해공항이 군사공항이라서 밖에서 비행기를 찍을 수가 없어요. 이게 다른 공항이었으면 괜찮았을 건데 리모트여도 이게 썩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방콕이라는 굉장히 따뜻한 곳에서 날아왔기 때문에 이 리모트로 내리니까 굉장히 춥더라고요. 어우. 네, 여기는 짐을 찾는 공간이고요. 김해공항이 굉장히 포화가 심한 것 같아요. 아침에 보니까 한 컨베이어 벨트에 한 세 개의 비행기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고 그 앞에 왔던 비행기들의 수화물들도 계속 돌고 있어서 굉장히 포화가 심각한 것 같아요. 하루빨리 신공항이 지어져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